안녕하세요. 민요교실 신초롱입니다. 오늘은 장단 한번 복습하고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단, 중모리 장단. 덩, 궁, 따, 궁, 따, 기, 다, 따, 궁, 궁, 따, 궁, 궁. 다시 무릎 위에 손 올리고 구음 하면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덩, 궁, 따, 궁, 따, 기, 다, 따, 궁, 궁, 따, 궁, 궁. 다시 한번 시작. 덩, 궁, 따, 궁, 따, 기, 다, 따, 궁, 궁, 따, 궁, 궁. 두 번째 장단, 굿거리 장단. 덩, 덩, 궁, 따, 궁, 덩, 덩, 궁, 따, 따, 궁, 덩, 덩, 궁, 따, 궁, 덩, 덩, 궁, 따, 따, 궁. 자, 무릎 위에 손 올리고 구음 하면서 무릎 장단 한번 쳐볼게요. 시작. 덩, 덩, 궁, 따, 궁, 덩, 덩, 궁, 따, 따, 궁, 덩, 덩, 궁, 따, 궁, 덩, 덩, 궁, 따, 따, 궁. 그 다음 장단, 세마치 장단. 덩, 덩, 따, 궁, 따, 덩, 궁, 따, 궁, 따, 덩, 덩, 따, 궁, 따, 더, 덩, 덩, 따, 궁, 따. 다시 한번 구음하면서 쳐볼게요. 시작. 덩, 덩, 따, 궁, 따, 덩, 궁, 따, 궁, 따, 덩, 덩, 따, 궁, 따, 더, 덩, 덩, 따, 궁, 따. 마지막으로 잦은모리 장단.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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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궁, 따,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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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궁, 따, 덩, 따, 궁, 따, 궁, 따, 궁, 따, 더, 덩, 더, 덩, 덩, 따, 궁, 따. 다시 한번 무릎 장단 구음하면서 쳐볼게요. 시작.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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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궁, 따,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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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궁, 따, 덩, 따, 궁, 따, 궁, 따, 궁, 따, 더, 덩, 더, 덩, 덩, 따, 궁, 따. 오늘 배울 곡은 굿거리 장단의 개성난봉가라는 곡이에요. 한번 처음부터 들려드릴게요. 파견 폭포 흘러가는 물은 범사정으로 감돌아 든다. 에야 에루아 좋고 좋다 어러럼마 디어라네 사랑아. 파견 폭포가 제 아무리 깊다 해도 우리 나양이 내 정만 못하리라. 에야 에루하 좋고 좋다 어러럼마 디어 라네 사랑아. 이렇게 부르는 노래고요. 일 절을 그냥 파견 폭포 그냥 평평하게 불렸다면 이 절은 올려서 파견 폭포가 제 아무리 하면서 올라가는 곡이에요. 일 절부터 한마디씩 해볼게요. 파견 폭포 흘러가는 물은, 여기까지 다시 한번. 파견 폭포 흘러가는 물은, 다시 한번. <clears throat> 파견 폭포 흘러가는 물은, 두 번째 범사정으로 로 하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범사정으로 범사정으로 한 다음에 감돌아든다 감돌아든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감돌아든다 다. 범사정으로부터 연결하면 범사정으로 감돌아든다. 일 절 처음부터 여기까지 연결해 볼게요. 파견 폭포 흘러가는 물은 범사정으로 감돌아든다. 이번에 후렴 한번 해볼게요. 에야 에야 마지막에 야 하면서 살짝 내려가야 돼요. 다시 한번. 에야 에루하 좋고 좋다. 에야 에루하 좋고 좋다. 다시 한번. 에야 에루하 좋고 좋다. 다시 한번. 에 에야 에루하 좋고 좋다. 그 다음에 얼얼엄마 디어라. 아까처럼 라 하고 올라가요. 얼얼엄마 디어라. 다시 한번 시작. 얼얼엄마 디어라 한 다음에 내 사랑아 내 사랑아. 다시 연결해서 얼얼엄마 디어라 내 사랑아. 후렴 처음부터 해볼게요. <clears throat> 에야 에루하 좋고 좋다 얼얼엄마 디어라 내 사랑아. 자, 그럼 이 절 이번에는 올려서 하는 거. 파견 폭포가 파견 폭포가 다시 한번 파견 폭포가 제 아무리 깊다 해도 파견 폭포가 제 아무리 깊다 해도 다시 한번 파견 폭포가 제 아무리 깊다 해도 우리 나양이 내 정만 못하리라. 우리 나양이 내 우리 나양이 내 정만 못하리라. 정만 못하리라. 이 절 한번 연결해서 해볼게요. <clears throat> 파견 폭포가 제 아무리 깊다 해도 우리 나양이 내 정만 못하리라. 다시 한번 이 절하고 후렴까지 연결해서 해볼게요. <clears throat> 파견 폭포가 제 아무리 깊다 해도 우리 나양이 내 정만 못하리라. 에야 에루하 좋고 좋다 어러럼마 디어라 내 사랑아. 일 절 후렴, 이 절 후렴 연결해서 불러볼게요. <clears throat> 파견 폭포 흘러가는 꿀은 범사정으로 감돌아든다. 에야 에루하 좋고 좋다 어러럼마 디어라 내 사랑아. 파견 폭포가 제 아무리 깊다 해도 우리 나양이 내 정만 못하리라. 에야 에루하 좋고 좋다 어러럼마 디어라 내 사랑아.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